공장에서 보조 배터리의 초기 불량률이 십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 매주 불량률을 절반으로 감소시킨대. 자, 그러니까 워낙은 처음에는 십이 점 팔이었는데 어, 다음 일 주 후, 일 주 후는 십이 점 팔 곱하기 이분의 일. 자, 이 주 후는 여기에서 또 절반으로 감소시킨다는 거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의 형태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n주 후 십이 점 팔 퍼센트를 이분의 일의 n제곱으로 했더니 이게 영 점 일 이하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음, 식 곱해주면 얼마입니까? 음, 백이십팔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제곱이 일. 그러면 이분의 일의 n제곱은 백이십팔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. 백이십팔이라는 건 결국 뭐야? 그치? 이분의 일의 칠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, 밑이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결국 n은 칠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되는 거죠. 그래서 처음으로 되는 건 몇 주 후? 칠 주 후라고 할 수 있겠죠.